안녕하세요. 요리사이자 티티티 문화기획사 대표 남준형입니다.
네, 저는 피부과 전문의 심효철입니다.
서울에선 이제 플로리스트로 일을 하고 있고, 그리고 경주에서는 청년 후계농으로 살고 있는 고은원입니다.
열두 시 안에 무조건 집에 간다. 나에게 일이란 감사함인 것 같아요. 그냥 오랫동안 재밌게 일을 해나가는 게 저희 꿈이기도 해요.
지금 현재는 감자를 심어놨고요. 그리고 시기에 맞는 그런 작물들을 계속 네, 심어 나갈 거예요. 어, 연결되는 거는 같이 하는 일들이고, 그리고 뭔가 살아있는 것들을 다룬다라는 거.
밤 열한 시까지 제 일을 되게 몰아치듯이 하다가 열한 시부터 열두 시에 운동을 하는데 아, 그게 제 삶의 약간 힐링 포인트예요. 그냥 피부하면 피부심, 심현철을 떠올리게 하고 싶어요.